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주호영 국회 부의장님과 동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국무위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서울 중성동갑 국회의원 전현희입니다. 한국투명성기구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도 청렴인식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국민들은 우리 사회의 부패에 대한 책임에 있어서 대통령과 대통령실의 책임이 가장 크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대한민국 반부패 총괄기관인 국민권익위원회에 대해서도 부패방지 정책평가에서 십 점 만점 중에 일 점 팔육 점이라는 낙제점을 주었습니다. 참으로 부끄럽고 참담합니다. 국회 국민청원 게시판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청원하는 국민들이 오늘 구십만 명을 넘어서 백만 명에 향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대정부 질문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부패한 나라로 만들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헌법과 법률 위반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국방부 장관 나와주십시오. 군사법원법 이백이십팔 조에 따르면 군사경찰관은 범죄 혐의가 있는 경우에는 수사를 해야 하고 범죄를 인지한 경우에는 경찰청으로 이첩해야 한다 규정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박정훈 대령이 피의자 여덟 명을 적시하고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인지통보서를 작성해서 장관 결재를 받아서 경찰청에 적법하게 이체하였습니다. 이로써 군사법원법상 사건은 종료됩니다.
장관께 질문하겠습니다. 대통령에게 구체적인 수사 지휘권 있습니까? 있으면 누구에게 언제 어떻게 행사해야 합니까?
네, 그 수사 내용에 대해서는 어, 구체적으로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견이 있을 수 있는데 전반적으로 법상 수사 전반에 걸친 장관의 지휘권은 법적으로 보장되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지휘권을 물었습니다.
아, 대통령은 국군 통수권자로서 장관을 통해서 국군 통수권을 행사하는 것은 적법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대통령과 장관의 구체적 수사권을 규정하는 법률은 없습니다. 적법하게 경찰에 이첩된 사건에 대해서 이첩 보류를 지시하는 것은 직권남용입니다. 직권남용에 대한 판례와 법령의 규정을 보면 공무원이 형식적 외형적으로는 직무집행으로 보이지만 실질은 정당한 권한 외의 행위를 하는 경우에는 직권남용이다. 그리고 상대방으로 하여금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한 경우 직권남용이다라는 대법원의 확고한 판례가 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대통령의 지시하에 이종섭 전 장관이 이첩 보류를 지시하게 됩니다. 이는 명확한 직권남용에 해당을 합니다. 적법하게 이첩된 사건을 보류 지시하라는 것은 그 하급자인 공무원에게 법률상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한 것이기 때문에 직권남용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대통령의 직권남용은 기록 탈취와 관련된 것입니다. 대통령과 대통령실 공무원이 서류를 넘겨줄 의무가 없는 적법한 수사권이 있는 경북경찰청 수사관들에게 서류를 탈취해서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했습니다. 이는 경북경찰청 수사관들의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한 명백한 직권 남용에 해당합니다. 박정훈 대령이 이러한 불법한 직권남용 명령에 대해서 불복종을 한 것은 공무원 행동 강령에 의해서 부당한 지시를 따르지 않을 권리에 의해서 이는 항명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대통령의 직권남용, 기록 탈취와 그리고 사건 이첩 보류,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대통령실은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을 통해서 당일 국가수사본부에게 전화를 합니다. 그리고 국수본을 통해서 경북경찰청에게 사건 기록을 회수할 것을 지시합니다. 그리고 이시원과 임기훈은, 임기훈을 통해서 유재은 법무관리관에게 전화를 해서 경북경찰청에서 기록 회수 관련 전화가 올 것이다 라고 전화를 합니다. 이는 대통령실이 기록 탈취에 있어서 그 권한이 없는 대통령실이 권한을, 직권을 남용해서 공무원들에게 의무 없는 일을 시킨 것입니다. 대통령이 개입했다는 명확한 증거들이 이번 청문회 과정 전후에서 많이 밝혀졌습니다. 첫 번째, 신범철 차관은 대통령과 기록 회수 관련해서 통화를 했다라고 청문회에서 자백을 합니다. 두 번째, 임기훈 대통령실의 국방비서관에게 유재은 법무관리관이 회수 관련 연락이 경찰에서 올 거다라고 전화를 받았다라고 증언을 합니다. 이종섭 국방부 장관은 자신은 기록 탈취와 전혀 관련이 없다, 지시하지 않았다라고 대통령실의 개입을 암시합니다. 이종호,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결정적인 증인입니다. 이종호와 임성근의 관계, 이 부분에 대한 증거가 청문회 전후에 나왔습니다. 이종호를 모른다라는 임성근의 국회에서의 위증, 대통령실의 개입을 강력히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증거는 기록 탈취해서 국방부가 아닌 대통령실이, 대통령이 직접 개입했다는 증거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임성근 사단장은 국회 청문회에서 위증을 했습니다. 이종호 도이치모터스 사건 이 차 주가 조작 공범, 법원에서 현재 유죄 판결을 받아서 집행유예 중입니다. 이종호는 임성근 사단장의 대통령실에 대한 입법, 아, 구명 로비 의혹의 핵심에 있는 인물입니다. 이종호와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관련해서 김건희 여사와의 관련성 매우 의심이 됩니다. 또한 김건희 여사의 향후의 수사 과정에서의 유죄, 무죄의 가장 결정적인 증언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이종호입니다. 이종호의 입에 김건희 여사의 형사적인 유무죄의 운명이 달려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인물입니다. 이런 인물을 통해서 임성근은 구명 로비를 했다, 하려고 했다라는 의혹이 제기가 됩니다. 그런데 이종호의 존재에 대해서 임성근은 부인하고 모른 채 합니다. 그런데 이 또한 거짓말임이 확인이 됐습니다. 이 청문회 이후에 카톡방에서 임성근 사단장의 초청으로 이종호와 해병 관련 인사들이 골프를 치기로 했다라고 약속을 하는 정황이 언론에 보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 카톡에서 나온 그 날짜에 임성근 사단장이 해군 해병대 골프장에 같은 날짜에 골프 예약을 하는 것이 국회에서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면 임성근 사단장과 이종호가 적어도 이 날짜에 골프를 치려고 했고 사단장이 일박 이일 골프를 주선하고 환대하는 행사를 가진다. 이것이 실행에 옮겨지지는 않았으나 골프장의 정확한 그 날짜의 증거를 보면 이종호와 임성근은 모르는 사람이 일 수가 없고 같이 골프를 칠 정도의 친밀한 관계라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따라서 이종호는 국회에서 위증을 했습니다. 장관, 이종호가 왜 위증했습니까?
네, 의원님께서 하신 말씀은 박정훈 대령의 일방적인 주장을 야당이 그대로 옮겨서 전혀 받아들이지 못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근거와 증거에 의해서 말씀드리고 주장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 증거가 맞다면 재판에서 결론이 날 것입니다.
이종호, 네, 장관, 이천십사 년 사월 선임병들의 집단 폭행으로 사망한 윤일병 사건과 관련해서 당시 이십팔 사단 사단장이 보직 해임이 되었습니다. 똑같이 산하 해병이 억울하게 죽음을 당한 임성근 사단장 국방인사관리 훈령 제십육 조 제오에 따라서 보직 해임하고 전역시켜야 합니다. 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저거는 그 재판 결과가 나오는 대로 처벌할 것입니다. 처리할 것입니다.
당시에는 바로 보직 해임을 하였습니다.
그는 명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 국회 국방위 회의에서 장관이 당시에 한 발언 기억하십니까?
네, 뭐 속기록 보면 기억이 날 것입니다.
당시 채해병 죽음에 대해서 장관께서 손잡고 가다가 웅덩이에 푹 빠져서 죽었다. 이게 어마어마한 군의 가오냐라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되는 장관께서 그 자격이 없는 발언이었다 생각합니다. 국민들께 사과하고 채해병, 채해병 유가족에게 사과하시겠습니까?
먼저 손잡고 웅덩이 푹 빠져서는 당시 언론 보도가 나왔고요. 당시 현장을 확인한 지자체장에 말했습니다.
사과하시겠습니까?
어, 고인의 죽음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생각하고 유족의 심심한 위로를 보탭니다. 보냅니다.
들어가십시오. 법무부 장관 나오십시오.
김건희 여사가 사적 공간에서 명품백을 버젓이 받는 장면을 전 국민이 목격했습니다. 전달자인 최재영 목사도 청탁의 목적으로 선물을 건넸다라는 걸 자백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제 아내가 박절하지 못하고 현명하지 못했다 발언하면서 사실상 명품백 수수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공직자 이해충돌방지법에 의하면 공직자가 금품을 수수한 경우에는 그것을 안 공직자, 배우자가 수수한 경우는 공직자는 지체 없이 신고하고 반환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징역 삼 년 등의 벌금 형사처벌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장관, 대통령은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사실을 인지하고 반환하고 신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청탁금지법 위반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구체적 사실관계를 제가 알지 못하고 현재 수사 중에 있기 때문에 수사 과정을 통해서 밝혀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구체적 사실 증거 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대통령의 발언은 공직자인 내가 아내에게 박절하지 못해서 청탁금지법 위반했다. 내 잘못을 국민에게 사과하고 처벌받겠다라고 하셔야 하는 겁니다. 장관, 이 사안과 관련해서 대통령 부부 고발 조치되어 있습니다. 철저하게 수사할 용의 있으십니까?
현재 수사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총리 나오십시오.
안녕하세요.
헌법에는 법관의 재판할 권리, 감사원의 감사 권리, 헌법재판소의 권리, 대통령의 제이 거부권, 제이 요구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헌법상의 권리입니다. 헌법상의 권리는 내재적 한계가 있다는 것이 학계의 정설입니다. 그렇죠?
제가 뭐 정확한 법률의 논리는 잘 모릅니다만 어, 그러한 조항들이 모든 사람들이 어느 정도 상식을 가진 상태에서 행사되어야 하지 않느냐 하는 것은 이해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상식입니다. 형사소송법, 헌법재판소법, 민사소송법, 감사원법, 본인과 가족에 관한 사안에 있어서는 반드시 제척되고 회피해야 한다라는 그 상식을 규정한 법이 있습니다. 이 법은 위헌입니까?
저는 그 법의 그 그러한 그 내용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어, 제척을 해야 된다 하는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좀 더 검토를 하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위헌이냐고 여쭙습니다. 위헌이 아닙니다. 당연히.
그, 그러나 그러나
그러면 대통령의 법률안 거부권 권리입니다. 이를 제한하는 이해충돌 방지법이 있습니다. 위헌입니까?
저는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헌법상의 권한은 권한인 동시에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묻는 질문에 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법이 위헌인지 여쭙습니다.
아니, 이해, 이해충돌법이라는 것이 만약에 의원님 말씀대로 그런 거하고 관련돼 있다면 당연히 그거는 헌법이 우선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해충돌방지법은 위헌이 아니고 현행 법입니다.
아니, 그러나 이해충돌 방지법이 헌법을 위, 헌법을 초, 초월할 수 있다, 우월적 지위에 갖는다, 이런 얘기는 있을 수가 없는 얘기 아닙니까?
따라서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은 위헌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답변하십시오. 대통령의 본인과 배우자에 관한 수사에 관한 특검법을 거부하는 것은 명백한 현행 이해충돌방지법 위반입니다. 위헌이고 위법합니다. 따라서 앞으로 통과되는 채해병 특검법에 대해서도 윤석열 대통령은 반드시 거부권을 자제해야 합니다. 만약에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위헌이고 위법임을 다시 한번 국민들 앞에 밝혀둡니다. 이상입니다.
예, 전현희 의원 수고하셨습니다.